난민들과의 불필요한 마찰은 피해야.
통신 시작. 보고할 일이라도 생겼나? 음, 살아서 귀환했군. 운이 좋았어.
정말 스릴 넘치는 경험이었어요. 아주 난폭한 녀석이더군요. 그 차원종 정체가 뭐죠? 그런 왈가닥 차원종은 처음 보는데요.
해당 차원종은 스컬 타입의 고위급 개체인 스컬킨의 변종으로 추정된다. 다만 벌처스가 보유한 차원종 데이터베이스에는 저런 형태의 변종에 관한 데이터가 없었어. 그 말은 곧 이곳 구로 지역에서는 물론이고 차원 전쟁 때에도 저런 형태의 차원종이 출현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지. 지금 알 수 있는 건 저 차원종이 강남에 출현했던 기텐과 동급 혹은 그 이상의 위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뿐이야. 음, 아무래도 지금 너희가 가진 전력으로는 처리가 불가능한 상대인 것 같군. 갈바크 턱스놈. 대체 어디서 저런 차원종을... 지금 당장은 상태가 불안정해서 퇴각한 모양이지만 분명히 놈은 다시 돌아올 거다. 일이 어렵게 돼가고 있어. 나 아무래도 방침을 바꿔야 할 것 같다. 구로는 위험지역이다. 하지만 우리만큼 위험하진 않지. 현재 빌딩 옥상에 강력한 차원종이 출현했다. 당장은 각성 직후라 상태가 불안정해서 구체적인 파괴 활동을 벌이지는 않고 있지. 하지만 이 상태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장담할 수 없다. 게다가 A급 이상의 위험성을 가진 차원종이 각성한 여파로 구로 전역의 차원종들 역시 광분 상태에 돌입했을 가능성이 있다. 특경대 쪽에도 이 사실을 알리고 대비를 하도록 해야 해.
그게 가능할까요? 특경대 여러분은 지금 난민들을 제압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말이죠.
그래, 문제는 그거다. 특경대가 총력을 기울인다 해도 수습이 가능할지 어떨지는 모르는 상황인데 정작 특경대는 난민들의 전력을 집중하고 있지. 이 상태가 지속되면 특경대와 난민 모두가 차원종에 의해 전멸당할 우려가 있다. 하지만 홍시영 감시관은 결코 방침을 바꾸지 않을 테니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군. 하피, 지금 즉시 최민우 경감을 찾아가도록. 찾아가서 진압작전을 완전히 중단하라는 지시를 전달해라. 나는 직접 김시환 씨를 찾아가서 난민들과의 협상 테이블을 준비해달라고 부탁하겠다. 뻐꾸기를 이용해서 내가 직접 난민들의 대표와 협상을 진행하겠다.
트레이너 씨, 감시관님께 보고도 없이 그렇게 멋대로 일을 진행시켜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감시관님의 지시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지시에 따르라, 하피. 내 지시에 따르지 않는다면 그때는 네 목에 장착된 초커를 작동시키겠다.
마음대로 하시죠. 그 정도로는 저를 통제할 수 없어요. 그 경찰 아저씨한테는 가드리죠. 단, 진압을 중단하라고 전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계속 진압을 진행하라고 다시 한번 못을 박으러 가겠어요.
그럼 이만 실례하죠, 트레이너 씨.
적들에게 우리의 어금니 자국을 남기고 와라.
무슨 볼일이라도 있습니까? 이번엔 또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협조해드릴 수 없을 것 같군요. 당신들 때문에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으니까 말입니다. 당신들이 무리해서 잠금 장치를 해제하는 바람에 강력한 차원종이 출현하고 말았어요. 게다가 그 소식을 들은 난민들이 더욱 분노해서 다시 폭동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안으로는 난민들, 밖으로는 차원종. 당신들 덕분에 특경대는 궁지에 몰렸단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려는 겁니까?
딱히 더 요구할 생각은 없어요. 그대로 하던 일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계속 그렇게 감시관님의 지시대로.
하피, 내 말 들리나요?
감시관님? 일부러 통신기로 연락을 해오시다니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건가요?
특별히 내릴 지시가 생겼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따로 말을 할 때까진 트레이너의 의향대로 움직여주세요.
그래도 될까요, 감시관님?
<laughs> 그래요. 허락할게요. 한동안은 트레이너 씨의 비위를 맞춰주고 있으세요. 그 대신 때가 되면 다시 제 지시에 따라주시고요. 거기 있는 최민우 씨한테도 트레이너 씨의 의향을 그대로 전해주세요.
왜 그러십니까? 갑자기 웬 혼잣말을. 특경대 최민우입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부하들에게 진압 활동을 중단하라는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난민들의 분노와 불안이 쉽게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시바삐 협상을 진행해서 그들을 진정시켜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난민들과의 다리 역할을 하는 김시환 씨에게 협조를 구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길로 김시환 씨를 만나보십시오. 그리고 협상 자리를 주선해달라고 부탁하시는 겁니다. 부탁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고한 사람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조속히 협상을 진행해 주십시오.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안녕하신가요, 대원님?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트레이너님한테 이야기를 들었어요. 직접 난민들과 협상을 진행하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래도 감시관보다는 말이 통하는 분이더군요. 좀 늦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일이 이렇게 되어서 다행이네요. 아, 그건 그렇고 무슨 바람이 분 거죠? 트레이너 씨의 지시에 따르지 않겠다던 당신이 갑자기 그분의 지시를 따르다니.
아, 제가 원래 좀 변덕스럽거든요.
아직 뭔가를 숨기고 계시는군요. 뭐, 좋아요. 이유야 어쨌든 당신이 협조적으로 나와준다면 저희로선 나쁠 게 없으니. 저는 이제부터 난민 대표를 찾아가서 트레이너님의 의사를 전하겠어요. 난민들도 상황을 타파하고 싶을 테니 협상에 응하겠죠. 하지만 알다시피 최근의 사건들 때문에 당신들에 대한 난민들의 불신감이 상당해요. 감정적이 되어서 우리의 협상 제안을 거절할 가능성도 없진 않아요. 그러니 한 가지 보험을 준비하고 싶네요. 그 보험을 준비하는 데는 당신의 협력이 절실히 필요해요. 부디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어떻게 도와주시면 되는지 바로 설명을 해드리죠.
<laughs> 안녕하신가요, 대원님?
난민들을 협상에 응하게 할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그 방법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당신의 전면적인 협조가 필요해요.
이번에는 또 뭘 시키려는 거죠? 미리 말해두지만 좀도둑인 제가 할 수 있는 건 싸우는 거랑 도둑질 뿐이에요.
<laughs> 아니요. 당신은 단순한 좀도둑이 아니에요. 명성이 자자한 구로의 괴도님이죠. 그런 당신이 다시 한번 괴도로서 난민들에게 협력을 요청하는 영상 메시지를 보낸다면 난민들을 설득하기 훨씬 쉬워질 거예요.
저보고 궤도로 돌아가라는 건가요?
<laughs> 아주 잠깐이면 돼요. 이렇게 당신이 예전에 쓰던 가면까지 복원해왔다고요. 이걸 쓰고 영상 메시지의 촬영에 참가해주세요. 이건 트레이너 씨의 지시이기도 해요. 만일 지시에 응하지 않는다면 그분이 당신에게 제재를 가하겠다고 하시더군요.
남자들끼리 작당을 하고 여자를 곤란하게 하다니. <laughs> 이래서 남자들이란 어쩔 수 없다니까요. 가면 이리 주세요. 광대짓을 해드릴 테니. 짜잔! 오래 기다리셨어요. 밤의 어둠 속에서 춤추는 괴도 프롬퀸이에요. 난민 여러분, 오랜만이군요. 최근 안 좋은 일들이 많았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괴도가 돌아왔으니 걱정할 것 없어요. 걱정은 접으시고 저의 협력자인 트레이너 씨와 협상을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옥상에 나타난 괴물에 대해선 염려할 것 없어요. 이 괴도 프롬퀸이 직접 나서서 괴물을 처치할 테니까요. 자, 그럼 언젠가 밤의 어스름 속에서 다시 만나죠. <laughs> 이, 이걸로 된 거겠죠?
<laughs> 아, 아주 멋지네요. 이야, 이거 명성이 자자한 궤도님을 만나게 돼서 영광이에요.
놀리지 마시죠. 정말이지. 이 나이 먹고 할 짓은 아니네요.
<laughs> 기운 내세요. 이 영상 메시지는 제가 난민들에게 전달하죠. 당신은 마천루 옥상에 나가서 정체불명의 차원종을 막아주세요. 또 이용해주세요. 할인은 못해드리지만.
용건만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